안녕하세요. 주식창고입니다. 아, 사월 십육일 금요일 매매 복귀를 좀 해볼게요. 어, 총 일곱 종목 매매했는데요. 예, 자주 매매하는 종목들이죠. 어, 이 손실을 봤습니다. <laughs> 지금 어, 시-, 수요일하고 목요일은 수요일날 손실 보고 목요일 오버 해가지고 메디톡스 오버한 물량 일곱 계약 손실을 보고 거, 거기까지야 조금 이제 메디톡스 호가 비어있는 그 문제였다고 치는데 오늘, 어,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오늘이 아니라 어제죠. 지금 녹음 십칠일 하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어, 일곱 개 종목 중에서 다 약수익 막 이렇게 본절 나오고 여기 있는 세 종목을 이제 손실을 좀 봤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씩 보면 LG디스플레이를 네, 오전에 네, 아홉 시 칠 분에 들어갔죠. 그래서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네, 이건 뭐 쌍끌이 매도였었고, 그 다음에 오전에 낙폭이 좀 컸어서 아주 일찍 매도를 들어간다면 따라 붙는 게 의미 있고, 조금 뭐 아홉 시 반 정도나 이때 봤다 그러면 반등 나올 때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아주 이른 시각이고 매도세가 좀 강하게, 예, 초반에 매도세가 좀 나와서 아, 이거 따라 붙어야 되겠다 해서 바로 따라갔습니다. 따라갔고, 이게 지금 한 네 틱 정도긴 한데, 예, 뭐 나름 나쁘지 않았던 청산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더 내려가긴 했지만, 그래서 아주 일찍, 어, 매도, 양매도세가 셀 때는 반등 같은 거 기다리지 않고 바로 그냥 따라 들어가는 거죠, 시장가로. 그래서, 어, 뭐 한 계약밖에 안 되지만, 예, 어, 수익을 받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삼성중공업인데, 삼성중공업은, 음, 본절에 나왔습니다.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예, 오후에 들어갔죠. 오후에 들어갔고, 어, 수급 차트를 봤을 때 조금 꺾이는, 예, 열한 시부터 쭉 이렇게 기관이 줄기차게 매도하는, 그리고 대량 물량이 크게 나오진 않았지만 이렇게 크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잔잔잔잔 대량 물량이 조금씩 나오고, 그래서 이거는, 아, 근데 이제 문제는 주가가 바닥권에서 이렇게 헤매, 헤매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수익이 크지 않고 혹시라도 반등하게 되면은 이제 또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요쯤, 아, 이건 흐름이 크게 반등 나오는 흐름은 아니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간을 봤어요. 쭉 밀린 다음에 살짝 이제 바닥을 좀 다지는 것 같기도 해서 살짝 간을 좀 보고 툭툭 위로 쳐주는지 이런 걸 봤는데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삼 분봉 하나당 한 두세 틱 내에서 움직이고, 그래서 요거는 그냥 본질에서 청산한 거죠. 다음 LG상사입니다. LG상사는 음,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오후에 어, 다 이제 올라올 거 다 올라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계속 올렸고 이제 멈칫멈칫하고 전고점을 좀 돌파하지 못할 것 같은 흐름도 좀 보이고 그래가지고 이 LG상사는 어, 오전부터 쌍끌이 매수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때는 뭐 매도를 들어갈 생각이 없었죠. 오히려 매수를 받으면 모를까. 그리고 이제 오후 들어서 이제 매수세가 자, 잦아, 조금 잦아들고 약간 꺾이는 흐름이 좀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진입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안 꺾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어, 그냥 약익절로 그냥 나왔습니다. 예. 다음 한화솔루션인데, 자, 한화솔루션 그래프 보시면은 <laughs> 이건 오늘 매도를 받을 게 아니었죠. 예, 매수를 받았어야 되는데, 어, 한화솔루션, 예, 한 세, 네 계약 정도씩 들어갔다가 뭐 하나씩 하나씩 추가하고 그랬었는데, 어, 일단, 어, 매도세가 조금 있었어요. 예, 여기 이런 큰 물량도 좀 있었고, 그래서 아, 이거는 확 밀어줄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외인이 확 밀었잖아요. 예, 이런 거 보고, 그리고 외인이 계속 아, 오늘 하루 종일 밀려고 하는구나. 근데 이제 하나 <clears throat> 기관은 살짝 그 올리려고 하는 느낌이 좀 들었죠. 근데 이제 외인의 매도세가 워낙 강할 거라고 생각해서 요게 결과론적으로는 쭉 올라가고 있지만, 어, 열한 시 삼십구 분 한 이쯤 해가지고는 아, 이제 외인 매도세가 계속 이어질 거라 그거 믿고 한번 들어가 보자 하고 이제 들어갔던 거죠. 그래서 조금씩 모아갔는데, 어, 반락이 안 나오고 여기 직전 고점을 뚫고 이래갖고 이제 일단 손절을 하고, 손절하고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안 올라가겠지 하고 이제 매도하고 안 밀리는 거예요. 쭉 밀려야 되는데. 그래서 다시 본절 청산하고 쭉 올라가길래 고민을 좀 했습니다. 아, 이걸 따라 붙을 것이냐, 음, 아니면 그냥 버릴 것이냐 했는데 약간 오기가 생겼던 것 같아요. 예, 이런 것들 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때가 몇 시냐면, 어, 한 시 한 십육 분 정도. 한 시 십육 분 이쯤이죠. 예. 한 시, 아, 이쯤이네요. 예. 그래서 여기 흐름이 좀 꺾이는 것 같아갖고 들어갔다가 갑자기 이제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 나왔어요. 예, 이 뒤에. 그래가지고 손절을 했죠. 예. 그래서 뭐, 어, 손절까지 한 건 나쁘지 않고, 손절한 다음에 밀리더라도 그거는 잘한 손절이라고 보는데, 어, 제가 쌍끌이를 좀 봤어야 되는데, 음, 외인 하나만 믿고 좀 버텼던 것 같아요. 요거 때문에. 예. 요거는 스물스물 계속 올렸다. 예. 그래서 요거는 조금, 어, 종목 선택이, 다른 종목들도 많은데 굳이 여기서 헤맬 필요가 없었는데, 예. 그래서 기관과 외인이 같이 이렇게 밑으로 내리꽂는 그런 종목을 좀 찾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자, 씨젠 단골 손님이죠. 예, 씨젠은 다 떠나서 수익이냐 뭐 손실이냐 다 떠나서 이게 너무 늦게 들어갔어요. 이게 두 시 반에 들어갔다는 거는 데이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한 시간도 안 남은 시간 동안 뭔가 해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아래로 밀려주면 다행이지만 위로 간다 그러면 어 사실 빠져나올 기회도 잘 없고 시간이 짧으니까. 그래서 오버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예, 진입은 가급적이면 한 시, 예, 고전에 다 끝내야 되고, 아니 제일 좋은 건 오전에 진입은 다 끝내고 어, 오전 내에 청산하든지 아니면 오후까지 간다 그러면 청산의 관점으로 그 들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봐야 되는데, 새로 진입하는 건 조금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오늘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씨젠은 이런 움직임이 나왔는데 이것도 이제 외인 매도세를 좀 본 거죠. 그래서 아, 요거는 조금 단기간에 급등했으니까 좀 꺾이겠구나. 마침 또 기관도 이렇게 팔고 있고, 그래서 두 시 삼십이 분이니까 이런 것들 보면서 예. 아, 이거 꺾이겠네 하고 이제 들어갔던 거죠. 꺾이긴커녕 예, 다시 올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예, 요것도 어, 약간 손절을 하고 나왔어요. 조금 아쉬워요. 예, 손절을 굳이 진입을 이거는 굳이 오후에 해야 됐나? 이렇게 많이 올렸는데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어, 조금 뭐랄까요. 오전에 그러니까 손실을 조금 만회하려고 좀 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항상 그게 문제죠. 예, 그래서 금요일 매매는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 지금. <laughs> 그다음 셀트리온헬스케어 한번 볼게요. 예, 셀트리온헬스케어는 어, 오전부터 이것도 들어갔는데, 예. 음, 나쁘지 않았죠. 예, 외인 기관의 매도세가 개, 계속 내려오는 거, 그 다음에 대량 물량도 쭉 나오고, 이렇게 솟아 올랐지만은 이렇게 매도세가 조금 이어졌다가 잠깐 주춤할 때 솟아 오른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매도 들어가 되는 거죠. 계속 이제 밀었고, 그래서 처음에 들어갔다가 아, 반등 나오면 매도해야지, 그러고 이제 빨리 청산하고 쭉 밀린 다음 반등 나왔을 때 매도 타고, 이게 너무 높게 올려가지고 아 이거 돌릴래나 하고 또 일찍 청산했는데 또 밀었어요. <laughs> 여기서 이제 끝내야 되는데 또 오후에 이 낮은 자리에서 약간 무리를 또 했습니다. 예. 하루 종일 밀어줄 것이라는 음, 가정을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더 밀 수도 있다, 저점을 깨질 거다 분위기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예, 이게 너무 바닥권이었던 거죠. 예. 그래서 오전에도 조금 짧게 수익 실현한 게 조금 문제였고, 오후에는 너무 낮은 자리에서 굳이 매도를 들어갔어야 됐나 하는 아쉬움이 또 남습니다. 예. 팬오션.
팬오션은 오전에 들어갔는데요. 음, 이게 사실 지금 매수세가 조금 들어온 거잖아요. 예, 이런 것도 들어왔고, 그래서 아홉 시 사십일 분 제가 이거 왜 들어갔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단기간에 올라왔고 좀 빠질 거라는, 좀 꺾일 거라는 그냥 예상을 했는지, 예, 오늘, 아, 저 금요일날 매매 중에 팬오션은 정말, 예, 이해할 수 없는 매매였던 것 같습니다. 예, 저희 뭘 보고 들어갔는지. <laughs> 그래서, 어, 금요일날 매매는 마음에 드는 게 LG디스플레이 정도. 예, 이거는 뭐 간봤으니까 그렇다고 치고, 이것도 뭐 마음에 든다기보다는 그래도 쌍끌이 매도가 아니라, 아, 이제 많이 올라왔으니까 꺾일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 더 이상 안 오를 거라는 기대감, 그런 걸로 이제 들어갔던 건데, 이건 뭐 그냥 쏘쏘하고, 한화솔루션도 아, 너무 마음에 안 들고, 씨젠 너무 늦게 들어갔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예, 좀 마음에 안 들고, 팬오션은 왜 들어간지 모르겠고, 그래서 최근 들어 가장 매매가, 아니, 수익 손실과 상관없이 가장 매매가 좀 마음에 안 들었던, 예, <laughs> 조금 정신 차려야 되는 <laughs> 그런 매매가 아니었나. 오늘 수익이었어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예. 그래서 아, 오랫동안 이 매매를 하면서 조금 틀이 잡혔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우왕좌왕하는 부분이 아직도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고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자금을 본격적으로 투입하기 전에, 어, 이런 습관들 다 정리하고, 음, 주식 선물로, 어, 꼭 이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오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매매가 여러분들 혹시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반면교사였으면 좋겠어요. 예, 타산지석이 됐으면 좋겠고, 하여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는 월요일날 다시 주식 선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